투시. 오늘의 드레스 코드 흰 티에 청바지. 방배 유스센터. 짠. 가면 만들기. 따르릉 이렇게 가면 만드는 방이 따로 있고요.
뭐 브릿지나 이런 건 필요 없으니까 그냥 처음에 볼륨 그 오프닝.
장착해야 돼 말투로.
진짜?
푸른나무 재단 다 들어보셨죠? 저희는 푸른나무 재단 소속으로.
빠빠라. 어, 없으면 없다고 해도 돼요. 그냥 편하게 그냥.
아, 그 창피해가지고.
아, <laughs> 아, 부끄러울 수 있죠.
아, 그쵸. 예, 알겠어요. 예, 조금 이따가 그러면은, 예, 다시 해볼게요. 네, 이번엔 달록 친구, 예, 한번 소개해 줄 수 있을까요?
네. 얘 이름은 달록이고요.
네.
얘는 당근 수프를 <laughs> 좋아해요.
음.
어,
왜냐면은 제가 아이엠 그라운드 할 때 링, 그 개명이라고 해야 되나? 그게 당근이어가지고 그렇게 <laughs> 즉흥적으로 지었고요.
음.
얘는 뒤에 말버릇이 달록이에요.
달록이.
네. 그리고 얘는 시, 거짓말을 싫어해요.
오.
어.
여기 부스라고 해야 되나? 거기 방 들어가가지고 여우가 딱 눈에 띄어가지고.
음.
자, 여기 친구들 혹시 녹음하고 싶은 친구 있어요?
돈만 해도
자기 캐릭터 소개하고 싶다. 소개하고 싶지 않아요? 네, 예쁘게 잘 그렸는데.
오억 넘는
금손님의 작품.
다음 친구 여기 앉을게요.
난 자아가 없어. 너무 귀여워.
그때 그 훠궈 먹으러 와갖고 채소만 나와서.
제 첫, 올해 첫 붕어.
응, 올해 첫 붕어빵.